안녕하세요. 다사랑함초배 이 회 K-장기 챔피언십 우승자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네, 일 대 일 동점인 가운데 오늘은 결승 삼 회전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네, 경기가 시작이 됐는데요.
예,
방금 말씀해 주신 대로 후수 원악마, 아무래도 좀 시간이 걸리는 포진 아닙니까?
그렇죠. 예, 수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요.
음.
지금 후수로서 이 포진을 들고 나왔는데요. 지금 초반 속도가 굉장히, 굉장히 빠른데요. 예, 지금 차가 나왔는데 차가 나온 수는 절대 선수죠.
네.
초상이 나오면서 양득을 할 목적으로 이렇게 지금 한 마가 중앙으로 나왔는데요. 그 수보다는요, 예, 지금 우진에 있는 독병이죠.
그렇죠.
그 병을 올릴 수도 있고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마가 바로 중앙으로 나왔네요.
음. 네.
그러면은 초상이 중앙으로 나오면서요. 지금 독병이 걸려 있죠. 병이 움직였을 때 차가 이렇게 빠지면서 양득을 하자고 이렇게 올 수도 있는데요.
그렇죠.
그 수에 대해서 대비책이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초에서는 상이 나왔는데 지금 병이 걸렸으니까 무조건 응수를 해줘야 되는데요.
네. 네.
예. 그렇죠. 병이 걸렸으니까 지금 상이 나오는 수와 지금 같이 움직이는 수입니다. 이게 상이 나오고 차가 빠지고 이렇게 이 수는 지금 김현기 선수가 지금 준비되어 있는 수인데요. 차가 이렇게 오면서요, 양병이 걸려 있죠.
네.
지금은 이게 수비하기가 참 어려워요. 양병이 걸려 있을 때는.
어.
어, 지금 반대쪽에 있는 병을 당겨오면서 지금 양병을 주면은 역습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음.
예, 우진에 있는 차가 와서 마를 위협하면서요, 마와 초포를 동시에 위협하겠다는 그런 목적으로 지금 다시 병을 접었네요. 상이 나오는 수는 맞고요. 상이 나와서 이제 조를 다른 수를 두면은요, 조를 피해서요, 양득을 하겠다는 목적으로 지금 상이 진출했는데 이 수에 대해서 방어하는 수단이 있는지는 봐야 되겠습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어떻게 수비를 하는지요. 오, 한 포를 넘기면서
네.
그 수를, 어, 지금 한 포를 넘기는 수가 에, 지금 어떤 뜻인가 하면은요, 지금 조를 바깥으로 쓸면은요, 지금 가운데 있는 병은 있죠. 예, 이렇게 딱 올리겠다는 뜻이에요.
어.
어떤 수가 있냐면은 이렇게 예를 들어서 다른 수를 두면은 이렇게 병을 쓸면은요, 중앙에 있는 병을 올려서 이 포를 믿고요,
조를 쓰면 네. 음, 그렇군요.
이게 차를 위협하는 수가 있어요.
네. 어, 김현기 선수 장기판 가까이, 네, 지금 다가와서 집중해서 장기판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네요.
예.
자, 아직까지 지금 초반 진행 상황인데, 어, 오늘 경기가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예.
지금 상황에서는요, 갈림길이에요.
음.
지금 상으로 병을 취하느냐 아니면은 다른 수를 두느냐의 차이점인데, 지금은 안 치면은요, 그 기회를 안 주니까요.
네. 음. 그렇죠.
에, 한의 입장에서는 안 주니까 지금 과감히 치면서요, 수를 내려고 지금 에, 상병대를 하고요.
네. 음.
지금 상황에서 보면은요, 에, 상으로 졸, 병을 잡은다면요, 이 졸로 있지요, 쓸어서 다시 한 병을 위협하는 수가 좋은데요.
음, 네.
지금 그 수를 두지 않고 차가 지금 삼선으로 들어가서요. 지금 그 수는 어떤 수인가면은요, 지금 다른 수를 두면은 예를 들어서
네.
지금 들어간 초차로요, 포를 때리면서 장군의 공으로 차를 취했을 때요, 중앙상이 떠서요, 장군 하면은 저기 좌진에 있는 한 차가 잡히니까요.
오. 음.
지금 그 수를 보고 지금 차가 들어갔는데요. 그 수가 지금 과연 좋은 수가 될지, 예, 지금 지켜봐야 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초의 목적은 어떤 목적인가 하면요, 이렇게 차가 들어갔으면은 예, 한 포가 다시 제자리에 와달라는 겁니다.
네.
한 포가 지금 넘어온 포가 있죠.
음.
다시 원위치를 해서 원앙포를 만들고 그렇게 둬달라는 뜻인데요. 근데 지금 차가 가서 포를 위협했는데요. 지금 한 포가 제자리에 넘어가지 않고 이렇게 포를 넘기면서요, 병 앞으로 이렇게 넘기면서 수비를 했는데요.
음. 네. 음.
이 수가 좋은 수가 될지는 봐야 되겠는데요. 지금 어떤 수가 숨었냐면 차로 이렇게 포를 때리면서 장군의 상이 떠서 차를 잡을 목적으로 이렇게 뒀는데요. 예, 포를 넘긴 수는 지금 일감으로 봐서는요, 좋은 수입니다.
어, 그렇군요.
예, 왜냐하면은 이 한 수를 두어서요, 초에 다음 수를 다 막기 때문에 지금 좋은 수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어.
예를 들어서 지금 한 템포를 늦었는데 조를 이렇게 피하면서 이게 병을 위협하면요, 병이 이렇게 중앙으로 모으면서 합병을 할 수가 있어요.
음. 네네.
그러니까 이 포가 급소 자리에 와 있어요.
어.
왜냐하면 상맥을 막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차가 들어간 수가 과연 좋은 수가 될지는 지금 실전을 통해서 봐야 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지금 한 포가 넘은 수가요, 굉장히 지금 예, 좋아 보입니다.
음.
한 포를 넘긴 수가.
한 포를 넘긴 수.
예, 지금 이 넘기면서요, 두 수를 다 막았어요. 지금.
음.
지금 초에서는 가만 보니까 그 수가 안 되니까요, 장군을 불어서 지금 어떻게 두겠습니까 하는 뜻인데요.
네. 어. 음.
지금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궁을 내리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사를 올려서 수비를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중포로 막으면서 대응을 할 수도 있는데요.
아. 네. 어.
지금 궁을 내렸는데요. 궁 내린 수가 수비하는데 좋은 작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예.
안정적이죠.
예, 사를 올려서 약한 부분을 수비하고요. 지금 한에서는요, 흩어져 있는 병 있죠.
네.
중앙으로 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살을 닫아서 수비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인데 지금은 어떤 수를 둘 수 있을까요?
음.
살을 닫아서 수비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흩어져 있는 병을 중앙으로 모아서 대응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음.
예. 지금 한에서는 장고를 하고 있는데요. 차가, 초차가요, 이렇게 삼선에 들어가서 한 포를 위협했는데요. 저 같으면 이렇게 조를 피해 가지고요, 한 병을 위협하면서요, 계속 수를 이어갔으면 참 좋았는데 그런 수를 다 포기하고 지금 한에서는요, 차가 올라서서 차대를 강요하네요.
오. 네.
이건 어떤 뜻이 숨어 있냐면은요, 지금 초차가 한 수, 두 수, 세 수를 거쳐서 왔는데 네 수를 거쳐서 왔죠. 예. 지금 여러 수를 두어 둬서 한에 깊숙이 지금 들어왔는데요.
네.
예, 상머리를 누르고 들어왔는데 한 차와 대를 하면은 당연히 수에서 차이가 많겠죠.
음.
그래서 지금은 차대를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고 하는 상황이에요.
음. 네.
예. 그래서 차대하면은 수가 많이 뒤처져 있죠.
그렇죠.
한에서는. 예. 먼 데서 온 차가 차대를 하니 그런 수들이 불리하네요.
음. 네.
저 같으면 그 당시에요, 상으로 병을 취했을 때 다시 조를 틀어서요, 계속 공격을 했어야 되는데 그런 수들을 안 두고 차가 삼선에 들어간 수가 이제 복귀를 통해서 풀어봐야 되겠네요.
네. 음. 네.
과연 어떤 수가 정수가 될지. 예, 지금 초에서는 장고를 하고 있는데요. 차대를 할까 아니면은 차가 후퇴를 해서 수비를 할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아. 네.
장고 끝에 차대를 했네요. 예, 당연히 마로 취하고요.
그렇습니다. 네.
예, 차와 졸이 묶여 있으니까요. 당연히 그 조를 풀면서요, 차가 지금, 예, 전투에 투입하려고 지금 조를 풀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당연히 한에서도, 예, 중-, 병을 중앙으로 모으겠죠.
네.
예, 모아서 두는데요. 초차가 이렇게 나왔죠. 지금 저기 한포가요, 예, 참 좋은 자리에 와 있어요. 한포가 급소 자리에 와 있는데요.
어.
장벽을 막는 동시에, 동시에 양병을 막고 있기 때문에 급소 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굉장히 잘 둔 수라고 했는데 계속해서 힘을 발휘하네요.
예. 지금 상태를 보면은요, 예, 지금 첫 번째 전투는 끝났는데요.
네.
한에서는 지금 잘 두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초에서도 지금 포를 써야 되니까요, 궁을 틀면서 수비 작전으로 들어갔는데요. 한에서도 지금 살을 닫고 둘 수도 있어요. 살을 닫고 말을, 마가 워낙 말을 차고 둘 수는, 둘 수 있는 수는 많은데 지금 어떤 수를 둘지 지금 장고하고 있습니다.
음.
예.
지금 상황에서는 예,
네, 최진호 선수 차례인데 장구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흩어져 있는 병을 모을 수도 있고, 예, 살을 올려서 궁성을 수비하네요.
음. 네.
초에서도 살을 닫고 포를 뒤로 앉히고 다시 면포 기포를 정비해서 다시 수를 찾, 찾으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음. 네.
한에서는 지금 차가 나오면서 예, 양득이 걸려있는 수를 미연에 방지를 했죠.
네.
예, 그런 수들이 참 좋아요. 왜냐면 포가, 포를 해방해야 되니까요.
그렇습니다. 네, 최진호 선수의 모습입니다. 어, 승부를 지금 다시 원점으로 만들어 놨어요.
예.
물러설 수 없는 삼 회전 경기 치르고 있고요. 초를 잡은 김현기 선수입니다.
예.
워낙에 뭐 실력가로 알려져 있는데 결승 삼 회전도 네, 아주 꼼꼼하게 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떤 수를 둘 수가 있을까요? 예, 포를 넘겨서 다시 정비를 하네요. 한에서는 흩어져 있는 병이죠. 병을 합쳐 놓을 수도 있고, 예, 지금 실전은 포를 넘겨서 다시 자기 위치를 찾아가네요.
네. 어.
예. 예, 지금 초에서는요, 지금 조를 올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조를 올려야 돼요. 예, 올려서 만약 한에 그 흩어지는 병마저 올려버리면은요, 초에서는 속도가 많이 뒤져 있죠.
네.
예, 속도가 많이 뒤져 있어요. 지금 다시 마가 나와서 형태를 갖추고 있는데요. 예. 지금 예, 초에서는 예,
아, 멈칫하네요. 김현기 선수.
조를 대할 수도 있고요. 예, 그렇죠. 대하면서 빨리 좋은 자리를 차지하면서 한의 진행을 허물어야 되는데요. 예.
네.
지금 불만이라면은요, 초에 졸이 있죠. 다 변으로 와 있죠. 예, 그런 점들이 지금 불만이에요.
그렇네요.
예.
네.
이후 전투에서요, 아무래도 변에 있는 것보다 중앙에 있는 게 낫겠죠.
그렇죠.
싸움을 할 때는. 지금 끝조를 올려서요, 상을 쫓아볼 목적으로 지금 조를 올렸는데요.
네.
예, 상은 지금 겹상으로 후퇴를 할 수도 있고요. 지금 한에서는 사를 올려서 대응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예요. 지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사를 올려서 둘 수도 있고, 예, 아니면은 예, 상이 미리 후퇴를 해서 방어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예요. 지금
그렇죠. 자, 지금 여러 가지, 어, 네.
예, 사를 올려서 아주 탄탄하게 가네요. 예.
그렇습니다.
초에서는 어떤 수가 있을까요? 예. 조를 올려서 다시 상을 위협했는데요.
음. 네.
예. 그렇게 위협하는 수보다는요, 졸과 병은요, 중앙으로 모으는 게 나아요. 예.
어.
중앙으로 와서 다시 차가 변으로 나가면서 예, 위협할 수도 있는데요.
음.
계속 졸들이 중앙으로 서서히 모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은 한에서는 형태가 아주 좋지요.
네.
예, 근데 차와 상한테 양병이 묶여 있기 때문에 어, 그걸 보고요. 지금 병을 올려서 풀 목적으로 지금 병을 올렸는데요. 계속 올라온다는 뜻이에요. 지금. 지금은 초마가요, 변으로 떴네요. 이건 어떤 뜻이 숨어 있냐면은요, 다시 좌진에 있는 포를요, 마가 피한 자리, 그 자리에 와서요, 역습을 노리겠다는 그런 목적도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외로운 그 독병 있죠. 지금 우진에 그 병을 위협할 목적으로도 있습니다.
그렇죠. 독병. 네. 어.
마가 나온 수가.
네.
에, 지금 마가 나왔는데 에, 그 수가 좋은지는 실전을 통해서 봐야 되겠습니다. 예. 포가 움직이면서 병을 위협하겠다는 뜻이에요.
음.
예. 그러면은 병이 다시 움직일 수는 있는데, 예. 지금은 참고하고 있는데요.
네.
한에서.
저는 사-, 당연히 고심이 깊어질 수밖에 없겠죠.
예. 지금 본인의 약한 부분을 빨리빨리 해소를 해야 됩니다.
네.
지금 차와 병이 묶여 있죠. 예, 묶여 있는 부분을 풀어야 됩니다.
그렇죠.
계속.
네.
병을 올려서 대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른 수를도 둘 수가 있는데, 예, 봐야 되겠습니다. 그 수는. 지금은 예, 병을 올려서 대를 강요하네요.
음.
예, 대를 강요해요.
자, 김현기 선수는 대를 받아줄까요?
지금 받아둘 수도 있고 아니면 올라갈 수도 있는데요.
음.
만약에 올라가면은요, 이 귓줄에 있는 한 병이 있죠.
네.
계속 포를 믿고요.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예, 졸이 많이 올라가면은요, 뒤가 약해지니까요.
어.
할 수 없이 졸병대를 하고 다음 수를 찾겠다라는 그런 뜻이 숨어 있어요.
음.
지금 한에서는요, 어, 묶여있기는 싫고요. 그래서 차대를 강요했는데 지금 선수 입장에서는요, 큰 기물을 대하면은 만회하기가 어려우니까 지금 졸을 당겨오면서 차대를 피했는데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작전입니다.
네, 이 회전에서 최진호 선수에게 승리를 내줬던 네, 김현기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우승자가 결정이 되는 결승 삼 회전 경기 임하고 있죠. 최진호 선수. 어, 지금 뭐 후수 원악마를 차렸는데 지금 굉장히 형태가 좋아졌어요.
예. 예.
네, 앞으로 경기 모습을 지켜봐야 되겠죠.
예. 지금 상황에서는 차대를 피했는데요.
네.
오, 병을 올려서요. 계속 압박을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다시 차와 졸이 묶여 있네요. 이런 상황이 되면은 초에 차와 졸이 묶여 있어요.
음. 네.
다시.